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퍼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입니다. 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퍼드보다 설명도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입니다. 네, 오늘은 한퍼드 소식을 또 오랜만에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월요일이랑 화요일 맞나요? 아니면은 아니었나? 하여튼 요즘 계속해서 일판에 대한 소식을 말씀을 드리다가 오랜만에 한판 영상으로 보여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한판에 이번 주에 막 그렇다라고 할 만한 뭐가 없어요. 네, 그나마 뭐 이제 기다린다면 목요일이나 금요일날 좀 새로운 이벤트나 올라와야 뭐가 좀 생길 텐데, 아직까지는 한퍼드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나 그런 거에 뭔가 없어서 현재는 좀 뭔가 컨텐츠를 뽑아내기가 힘든 상황이 있는 중입니다. 물론 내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다른 플레이 영상이 하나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오늘은 좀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물론 뭐 일판 거까지도 살펴볼 예정이니까 막 그렇게 순수한 한판 컨텐츠다라고는 못하겠지만요. 어쨌든 간에 오늘 해볼 얘기는 업데이트 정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현재 한판에는 17.1 업데이트 정보가 올라왔고, 현재 1판에는 17.2 업데이트 정보가 올라왔기 때문에 17.1과 2를 모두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그래서 어제 패치가 있었죠. 5월 21일 업데이트 작업이 있었고, 11시에서 19시까지 업데이트 작업이 있었는데 끝나기는 한 16시 정도인가, 네, 끝났던 그런 기억이에요. 그래서 꽤나 일찍 서버가 열렸었고요. 사실 뭐 그렇게 거창한 이야기가 나온 업데이트 정보는 아니에요. 근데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일단 드롭 몬스터의 세부 정보가 표시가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플로어 간판에 표시되는 드롭 몬스터의 썸네일을 길게 누르면 세부 정보가 표시됩니다. 이게 왜 필요했냐면은 스킬 레벨업 던전 같은 데 보면은 그 몬스터들이 썸네일로 나와 있긴 한데 이게 뭐가 뭔지 분간이 잘 안 됐어요. 그리고 사실 필요했던 기능이기도 했고요. 근데 이제 좀 간단하게 표현을 하는 그러한 경향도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되게 괜찮은 시도였다고 봐요. 근데 이제 제가 조금 불만을 가졌던 건 뭐냐면은 여기 보시는 이 플러스 물음표 그 버튼을 눌렀을 때 뭔가 다른 좀 표시가 안 된 드랍 목록들이 한 번에 쫙 표시가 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표시가 되지 않는 점은 조금은 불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이영의 존재나 이런 투기장처럼 좀 드랍 목록이 많은 쪽은 진짜 그냥 일부만 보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그러니까 잘하긴 했는데 좀 2% 부족한 패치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정렬 기능 같은 리더 순서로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같은 리더를 선택을 하면은 선택 중인 팀 이외의 리더를 몬스터를 포함한 형태로 정렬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지금 팀 2번에 A라는 리더를 쓰고 있고 팀 1번에 B라는 리더를 쓰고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팀 2를 지금 선택한 상태인데 여기서 같은 리더를 선택하면 B도 나오지만 A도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같은 리더를 선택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팀을 선택한 뒤에 팀을 그냥 바꿔서 가면 되는, 이게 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좀 양날의 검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복잡해질 때는 복잡해지는데 또 좋을 때는 좋은 그런 패치일 것 같아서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다 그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논란의 여지가 된 아주 뜨거운 감자인 신규 각성 스킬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HP 약화, 공격 약화, 체력 약화. HP는 5000 감소하고 최소 1까지 감소합니다. 공격 약화는 공격 1000, 최소 1까지 감소를 하고요. 회복 약화는 회복력이 2000 감소한다고 되어 있는데, 회복 약화는 마이너스까지도 떨어질 수 있죠. 아무래도 사탄의 그러한 전력이 있다 보니까 마이너스 9999까지도 염두를 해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어떻게 쓸 수 있을까라고 봤을 때, 예전에 제가 일판 업데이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기로는 얘는 아무래도 쇼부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사실 뭐 쇼부라는 말이 좋은 건 아니지만 승부존이라고 하죠. 좀 그 요즘 말로 네, 승부존이라고 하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좀 사기적인 각성과 얘네를 같이 붙여주는 거예요. 뭐 콤보 강화와 공격력 약화 2개, 승부존. 너는 과연 콤보 강화를 선택하는 대신에 공격력 2000 약화를 선택할 것인가? 이런 개념으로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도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판에서 진행된 근육맨 콜라보에 공격 약화가 들어간 어시스트 몬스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황금 마스크라고 하는 그런 몬스터인데 공격 약화를 하나 달고 있고, 그 다음에 띠와 구름을 동시에 막아줄 수 있는 친구예요. 사실 띠와 구름을 동시에 막는 친구는 언젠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공격 약화를 달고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아무래도 좀 이제 좀 유튜브 같은 데서는 사리는 분위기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관련된 영상을 그닥 못 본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도 UT를 담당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러니까 공격력이 약한 대신에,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모그리 같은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그런 친구들을 얹어갖고 써버리면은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공격력은 1까지만 감소를 하기 때문에 뭐 그 점에 대해서도 충분히 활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랭던 같은 데서 사용할 때 공격력을 좀 조절을 해야 된다거나 하는 그런 게 있을 때도 사용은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1판에서도 현재 버전업이 될 때까지 하나의 몬스터만 이걸 들었기 때문에 HP 약화나 회복 약화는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이거에 대해서 정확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 경호가 구름과 띠막을 동시에 주면서 공격 약화를 하나 붙여줬다는 거는 앞으로도 이런 장비들이 계속 나올 수 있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독막 3개, 방해막 3개 붙여주고 뭐 공격 약화 뭐 하나하나 회복 약화 하나 붙여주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진짜 승부존 각성을 만드는 그런 느낌으로 좀 유저들과의 승부를 하는 그런 느낌. 너 이거 있는데 쓸래? 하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그 수정, 스킬 설명문 조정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이게 다예요. 사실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뭐 공호 콜라보라든지 이런 거는 아직 안 들어갔는데, 근데 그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이번이 수요일이잖아요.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쯤에 또 다른 정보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무엇보다 북미에서 현재 목요일 날 23일 날 생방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생방 내용을 보게 된다면 좀 더 많은 게 변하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한퍼드도 생방 같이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직은 뭐 예정에는 없는 것 같아요. 공지가 나왔으면 아마 어제쯤 공지가 나왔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그렇고요. 그러면 이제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죠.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말씀드렸던 그 던전 이 층 선택 화면에서 몬스터를 길게 눌렀을 때 정보가 나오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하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제가 사육부의 귀여운 손에 빨간 모자 한 마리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네요. 근데 물음표 쪽에는 아무리 눌러도 아무리 눌러도 뭔가 피드백이 없다라는 거, 그게 조금은 불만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필요하던 기능이었어요. 사실 이거보다는 스킬 레벨업 던전에서 주로 보통 사용이 되겠죠. 그래서 0 0 0 0 0 0. 아, 이거 참. 어쨌든 간에 뭐 그렇고요. 그래서 거의 인게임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패치는 이게 전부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하나, 스킬 설명문이 조정됐다고 나왔잖아요. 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성수 리더 스킬 바뀌었나요? 성수, 아, 안 바뀌었어요. 그러게요. 성수 왜 안 바꾸죠? 사실 많은 분들이 제보를 했을 텐데, 그리고 커뮤니티에서도 되게 조롱거리로 많이 쓰였을 텐데, 스킬 설명문은 조정을 했으면서 이 리더 스킬은 패치를 안 했는데요? 네싸님? 네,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언젠가는 바뀌지 않을까 싶은데 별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사실 어떻게 보면 게임의 이미지를 만들어 나가는 건데 이거를 편의로 붙여간다는 건 어쨌든 좀 기대를 해봤는데 뭐 그렇고요. 그래서 일단은 한퍼드에 있었던 17.1 업데이트 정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뭐 나머지 새로 올라오는 정보들은 이제 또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그러면은 1판으로 넘어가서 1판 소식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판 영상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현재 1판은 경호 페스티벌 준비로 되게 핫한 그러한 가운데 있는데, 어제 나온 이야기가 17.2 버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전에 암미르에 대한 정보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암미르를 메모리 카드의 형태로 판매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가 나온 이후로 정보가 없다가 이제 암미르가 인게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사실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기로는 암미르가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다가 그때 한번 어떤 사이트에서 예상치가 공개가 되었는데 암미르는 L자로 나올 거다라는 그러한 예상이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그 예상이 정확히 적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영환의 실용기사 미르라는 이름으로 공개가 됐고 라이브 2D가 있는 상태로 공개가 됐습니다. 참고로 이 모습은 크로노마기아에 나오는 미르의 모습이고요. 이 미르의 스킨을 씌우면은 이제 이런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스킨을 씌우기 전에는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는 그 라이브 2D 궁진한 강림에 등장하는 미르의 모습이고요. 스킨을 씌우면 이 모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영환의 시용기사 미르는 L자 4개를 받게 됐고요. 스킬은 드랍의 잠금 상태를 해제하고 HP와 각성무의 상태를 모두 회복합니다. 그래서 9턴이라는 되게 짧은 턴으로 회복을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 뭐 밀라보레아스 파티 등에서나 꽤나 자주 쓰일 법한 액티브인 것 같고요.
리더 스킬은 어둠 속성의 모든 파라미터가 1.5배가 되고 드롭 조작 시간에 3초 연장합니다. 그리고 어둠을 5개 일자로 지을 경우 데미지를 경감, 공격력이 10배가 돼서 총 15배를 뽑아내는 친구가 됐는데, 일단 배수 조건 나쁘지 않고요. 드롭 조작 시간 3초 연장도 해주고요. 거기다 올파라 증가이기 때문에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밀라보레아스와 좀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밀라보레아스는 체력이 2배이고 미르는 올파라 1.5배인 거죠. 호불호가 좀 갈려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밀라보 미르 조합이라든지 좀 이런 걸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그런 조합보다는 그냥 미르 미르 쓰든지 아니면 밀라보 밀라보 쓰든지 둘 중에 하나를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미르가 구하기 힘들다는 게 단점이에요. 사실 미르를 구하려면은 공호 페스티벌 행사장, 또 일본에서 열리는 행사장에 가서 메모리 카드를 구매를 3,000원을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데 이걸 또 2개까지밖에 못 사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미르를 얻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쓰게 된다면 미르 미르 쓰던지 아니면 밀라보 밀라보 쓰던지 해서 확실하게 컨셉을 밀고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다는 거 참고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뭐 밀라보 미르도 나쁠 것 같지는 않아요. 애초에 각성 자체가 괜찮아서, 아니면 미르가 서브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고요. 근데 얘가 궁극 진화가 있어요. 초궁극 진화. 그래서 얘가 광환의 시용계사 미르로 진화를 합니다. 빛속성 미르의 또 다른 라이브 2D 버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콤보 강화 하나에 추가타를 받게 되는데, 모든 드랍을 빛, 어둠, 회복 드랍으로 변환을 하고 12초간 시간을 멈추고 드랍을 굴릴 수 있습니다. 리더 스킬은 76 드랍판이 되고 빛속성의 모든 파라미터가 1.5배, 회복을 5개 십자로 지을 경우 데미지를 반감, 공격력이 9배가 돼서 13.5배 리더가 됐습니다. 일단 스킬, 미르가 이제까지 아이덴티티로 가져가던 시간을 멈추는 컨셉을 충실히 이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영환의 시용계사 미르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멈추는 게 없었는데 그걸 진화체라도 이렇게 넣어줬네요. 그래서 12초간 시간을 멈추고 드랍을 굴릴 수 있다. 그러니까 요즘은 좀 조작 시간이 늘어나는 추세라서 사실 10초간 드랍을 멈춘다는 게 그렇게 이점이 아니었는데 이제 12초로 늘어나서 잘 써먹을 수도 있을 것 같고, 한가리를 하는 대상도 괜찮아서 무효화 관통 혹은 추가타 무효화 관통 이런 거 칠 때 괜찮게 작용을 할 것 같아요. 그런데다가 애초에 리더 스킬의 회복 십자 리더이기 때문에 사실 2색진보다는 3색진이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고요. 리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76 드랍판인데 올파라 1.5배에 회복 5개 십자로 지우면은 반감 9배라는 점에서 여러모로 좋아 보일 거예요. 근데 이제 믹스 매치 할 만한 그러한 친구가 사실 얼마 없어요. 그나마 생각할 수 있는 게 파이몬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미르, 그러니까 강림 버전 미르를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회복 십자를 쓰는 여러 가지 몬스터와 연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회복 십자를 하게 되면은 추가타 회복 십자를 하려면은 이게 회복을 6개 쌓고 그 다음에 또 5개 있고 한 결국엔 최소 11개가 필요해요. 그러면서 무효와 관통까지 한다? 그러면은 정말 머리 터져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르의 제일 큰 장점이 십자를 이용한 정말 쉽게 배수를 넣을 수 있다라는 거겠지만 제일 큰 단점이 그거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기믹이 몇 개가 더 섞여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그땐 진짜 머리 터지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많이 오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에서 조작시간 연장 스킬이 리더 스킬이 없다는 게 단점으로 손꼽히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76 리더들이 계속해서 상향을 받고 있는 걸 보면은 디아는 과연 어떻게 상향을 받으려나 하는 그러한 기대가 돼서 공호 페스티벌이 많이 기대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어쨌든 그렇고요. 초각성 같은 경우에는 L자 콤보 강화, 무효와 관통을 드는데 빛속성 미르 같은 경우에는 무효와 관통 들어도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콤보 강화 하나에 무효와 관통 하나는 사실 그렇게 데미지를 기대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콤보 강화 올려서 뭐 서브로나 기용하든지 하는 식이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간에 네, 그렇고요. 그래서 이렇게 공호 페스티벌 행사장에 판매가 된다라는 그러한 소식입니다. 그래서 밑에 쭉 보시면은 이게 아마 상품이 나올 건데, 네, 여기 나오네요. 그래서 3,000엔으로 살 수 있고요. 이게 선행 판매되는 거기 때문에 한 사람당 2개까지만 살 수가 있습니다. 그 참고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피자 여기 있어요. 네, 제라의 펀치로 만든 암권의 피자, 그 다음에 에키드나가 3턴 <laughs> 위험을 가해도 먹고 싶은 피자 뭐 이런 거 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어제 제가 타마도라로 만든 도넛이라고 잘못 말했던 타마도라 모양의 빵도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17.2 버전으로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죠. 네, 그래서 17.2 버전의 업데이트 정보입니다. 이거는 5월 23일 날 업데이트를 통해서 적용이 될 예정이고요. 뭐가 업데이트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그래서 퇴화의 명칭이 변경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원래는 궁극 퇴화였던 게 명칭이 그냥 퇴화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들어온 게 어시스트 궁진을 한 몬스터의 퇴화가 가능해져요. 이건 정말 갓패치죠. 근데 진짜 꼭 필요했던 기능이에요. 사실 당연히 돼야 됐던 기능인데 왜 안 됐었는지도 의문이었던 기능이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시스트 진화를 한 몬스터는 원래 퇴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되게 피해를 보는 분들이 많았죠. 특히나 콜라보를 할 때 콜라보 몬스터 어시 진화해가지고 이걸 뭐 돌릴 수도 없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시로, 에미야 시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목검으로 만들면 좋은데 이거를 다시 되돌릴 수가 없으니까 나중에 시로를 혹시라도 쓰게 되면 어쩌나라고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 많은데, 그 고민을 덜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아멘을 샀는데 아멘을 진화를 시켜버렸네? 얼마 만매 리더로 쓸 생각이었는데 진화를 시켜버렸네? 그래서 퇴화를 할 길이 없었는데 이제는 그 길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는 교환소를 이용해서 제한적으로 이걸 퇴화를 시켜줬어요. 그러니까 뭐 콜라보가 열렸을 때 그 콜라보의 어시 진화 몬스터를 다시 원본으로 돌려주는데, 그때는 여러 무육성이 싹 날아가 버리는 그냥 레벨 1짜리로만 교환을 해주는 그러한 기행을 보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용도 구창공이나 가란도우지가 나왔던 게 이제 진화 전이 오히려 어시스트 진화 형태고 진화 후에는 일반 진화 형태로, 그래서 둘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그렇게 해줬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어시스트 진화 몬스터를 다시 되돌릴 수 있게 됐습니다. 소재는 이전 뭐 그 진화 되돌리는 것처럼 꼬마리 종류별로 하나씩을 요구를 하고요. 일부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계승을 해제를 하거나 그래야만 어시스트 궁진에서 이전 궁진으로 되돌릴 수 있다는 거 참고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뭐 그래서 꼭 나와야 될 패치가 드디어 나왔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부 각성 스킬이 파워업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강화, 그러니까 드랍 강화하고 횡강이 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드랍 강화 같은 경우에는 강화된 드랍을 지웠을 때 데미지가 상승하는 폭이 늘어난다라고 되어 있고, 횡강 같은 경우에도 가로 한 줄로 지웠을 때 상승하는 속성 데미지의 배율이 높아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직 정확한 배율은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 일단 이걸로 상향의 포석을 닦은 것만 해도 괜찮지 않나 싶어요. 특히나 이제는 초추가타나 이런 것도 많이 쓰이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생각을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싶고, 드랍 강화 관련해서도 확실히 드랍 강화는 상향을 받았어야 맞아요. 이제까지 드랍 강화가 잘 안 쓰였기 때문에 과연 이 상향으로 인해서 드랍 강화가 얼마나 쓰일지, 그리고 횡강이 얼마나 쓰일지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몬스터 검색 기능의 일부가 조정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이건 한 판에는 없는 기능이라 설명을 드리자면은, 기존의 몬스터 검색을 할 때에는 어시스트 진화를 검색을 할 때는 그 어시스트 진화한 그 이름을 썼어야 됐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사방신의 선물이라고 한다면 사방신의 선물이라는 그런 이름으로만 검색을 했어야 됐는데, 이제는 어시공진을 하지 않은 상태의 친구의 이름으로도 검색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거는 꽤 유용한 기능인 것 같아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콜라보 몬스터를 검색할 때 그 몬스터의 이름으로도 검색이 되지만 콜라보 이름으로도 검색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편의적인 잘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 이력에 클리어 이력이 추가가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이후부터 던전을 클리어한 이력이 플레이 이력란에 들어가게 되고요. 플레이 이력의 UI가 살짝 변경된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한 건데, 튜토리얼을 클리어하면은 마법석 50개를 우편을 통해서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5월 23일 작업, 그러니까 패치 작업 이후부터 튜토리얼을 클리어하면, 여정의 탑을 클리어를 하면은 우편을 통해 마법석 50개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참고로 이전에 클리어한 사람은 대상이 안 되고요. 점검 작업 이후에 클리어한 사람만 대상이 되는 그러한 부분이라는 거 참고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뭐 다 주면은 좋았겠지만 뭐 그냥 공호의 생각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뭐 언젠가는 또 다른 마법석을 풀긴 할 거니까요. 뭐 그렇고요. 그래서 잘 생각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사실 튜토리얼이라는 게 꽤 부실하거든요, 퍼드가. 근데 또 튜토리얼을 하고도 얻는 보상이 마법사 5개를 이용해서 그냥 노멀 레어 가차를 한번 굴리세요가 끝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초반에 얻어가는 게 많이 부족하지 않나 싶었는데, 이제 마법석 50개를 지급을 하게 됐고, 거기다가 SNS 연동까지 하게 되면 10개를 추가로 또 주기 때문에 마법석을 60개를 들고 시작을 할 수가 있게 됐어요. 이거 상당히 괜찮은 거라고 봐요. 그래서 10법석 가차 때도 6번을 뽑고 시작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다가 마법석 100개 지급 기간에는 160개, 그러니까 16번을 뽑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사실상 리세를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이 늘어나는 거고, 그렇게 되면 리세를 하는 횟수가 많이 줄어드는 거고, 그렇다는 거는 되게 좋은 의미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리세마라를 염두에 둔 선택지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적어도 법계를 구입하는 거는 조금은 방지할 수 있는 방지책이 될 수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신규 유저 유입을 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 좀 눈물겨운 공호의 노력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는 뭐 이제 세부적인 좀 조정을 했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 판의 17.1과 1판의 17.2 버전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1판 17.2 버전에서 제일 돋보일 만한 거는 어시궁진한 몬스터를 퇴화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제일 돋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조금 아쉬운 게 메강몹 스택화가 아직도 안 왔다는 거. 그러니까 사실 메강몹 그 탭 하나 더 만들어서 스택화 해주면 되게 좋을 텐데, 그러니까 얘들이 좀 메강몹 스택화를 안 해줘서 몸박 늘리는 그 법석으로 재미를 좀 봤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해줘야 될 패치를 하나 해줬다는 점에 대해서 애들이 그래도 편의 기능에 대해서는 나름 많이 고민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져서 꽤 좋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좀 부조리한 부분이 없다고는 생각이 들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그렇고요. 그래서 편의를 향해 나아가는 한퍼드와 1퍼드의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한퍼드나 1퍼드나 좀 큰 패치를 앞두고 있다는 게 슬슬 느껴지기는 해요. 특히나 1퍼드가 이제 공호 페스티벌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공호 페스티벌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곧 나중에 업데이트가 되거나 또 다른 소식이 나오게 되면 그때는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저는 퍼드보다 설명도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